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배달의 민족 쭈글입니다. 오늘은 월요일 아침이고요. 벌써 9월도 한 주가 벌써 지나갔습니다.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게 되는 그런 시간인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아침에 말씀드릴 내용은 배플노조가 배민하고 이제 1차 교섭 협상을 했다고 합니다. 이제 배플노조가 교섭권이 있으니까 요번에 이제 처음으로 교섭을 했는데 주요 내용을 이제 공개를 했습니다. 첫 번째 내용은 <clears throat> 이제 그 사고가 나거나 오토바이가 고장 나거나 했을 때 그 음식에 대한 배상, 기존에는 배민이 사고가 나거나 고장이 나면은 음식에 대한 배상을 면제를 다 해줬죠. 다 해줬었는데 최근에 들어서 그걸 안 해준다, 뭐 그런 얘기가 있었죠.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이제 배민한테 얘기를 한 모양이에요. 그랬더니 이제 배민 대답은 그렇다고 합니다. 배민 대답은 다 그 배달 라이더들한테 책임을 지우는 게 아니다. 사고가 나거나 고장이 나면 거기에 맞게 음식값 배상을 안 하게 하지만 그걸 악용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이제 그게 계속 발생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걸 악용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어떤 내부적으로 기준을 세워가지고 음식값을 배상하게 한다, 뭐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예. 뭐 실제로 그렇게 적용이 되는 건지 아니면은 배민이 말만 그렇게 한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내용은 그렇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로드러너에 대해서 얘기를 했나 봐요. 뭐 전국 확대 얘기가 있는데 어떻게 되는 거냐, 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는데 배민 쪽에서는 아직 결정된 건 없다. 진행 과정을 알려주겠다. 이제 이런 형식으로 얘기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배플노조 쪽에서 로드러너 진행되는 거에 대해서는 라이더들이 굉장히 민감한 문제니까 우리랑 협상을 좀 했으면 좋겠다. 그런데 이제 배민에서는 거절을 한 모양이에요. 예, 협상은 불가하다. 진행하는 거에 대해서 협상은 불가하고 그냥 진행 상황 정도는 공유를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배플노조에서 그 로드러너에 대한 건의하는 내용은 최대한 뭐 참고를 하겠다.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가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뭐 핀위치 문제에 대해서 얘기가 나왔는데, 그 이제 핀위치가 뭐 튕기고 뭐 이런 문제들이 조금 있잖아요. 그래서 좀 불편하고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 뭐 배민은 뭐 고치겠다 이제 그렇게 얘기를, 뭐 당연히 그렇게 얘기를 할 것 같습니다만 노력하겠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 세 가지 부분에 대해서 중요 이제 1차 협상의 중요한 내용이라고 이제 공개를 했습니다.
뭐 잘했다 잘못했다는 제가 코멘트를 안 할 거예요. 왜냐면은 괜히 이제 일하는 사람들 괜히 뭐 유튜버가 깐다 뭐 이럴까봐 거기에 대해서는 얘기를 안 할 겁니다. 그냥 뭐 잘했다 잘못했다는 여러분들께서 판단을 하시면 되고, 그냥 이제 제가 조금 아쉬운 것만 말씀을 드리면 중요 내용 세 가지를 이제 얘기를 했는데, 얘기를 했는지 안 했는지는 모르겠어요. 그 단가적인 문제, 그러니까 단가를 높여달라 이런 문제는 나중 문제고, 그 지금 단가 적용이 우리가 기준을 모르잖아요. 그죠? 최저 단가 2,500원, 지방은 2,200원. 그 최저 단가만 알고 있을 뿐이지 얼마를 갔을 때 얼마를 받는다 이런 기준이 지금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모르고 있는 상태죠. 배민은 기준이 있겠죠. 근데 우리는 이제 모르는 상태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좀 강하게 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 또 두 번째는 그 배플, 네, 하청업체의 외국인 노동자에 대해서 전혀 타치를 계속 안 할 거냐, 그냥 하청업체에 맡겨놓을 거냐, 이런 얘기도 좀 해봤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노란봉투법이 통과가 돼가지고 배플이 이제 어떻게 보면은 배민이 거의 통제하고 있다고 봐야 되는데 자유로울 수가 없잖아요. 그런 하청업체에서 일어나는 문제에 대해서 자유로울 수가 없는데, 그런 하청업체들이 이제 특히 외국인 노동자들을 많이 고용하고 있잖아요. 불법 외국인 노동자들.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냥 손 놓고 있을 거냐, 이렇게 좀 얘기를 해봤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어쨌든 간에 뭐 1차 교섭은 그렇게 얘기가 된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뭐 제 영상을 보시고 아, 이런 얘기도 했으면 좋겠다, 저런 얘기도 했으면 좋겠다. 물론 제가 배플노조의 그 연결 통로는 없어요. 연결 통로는 없는데 혹시나 배플노조에서 제 방송을 보고 참고를 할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댓글에 뭐, 아, 나는 이런 거 좀 얘기해 줬으면 좋겠다, 나는 이런 거 좀 얘기해 줬으면 좋겠다, 뭐 이런 거를 남겨주시면 뭐 또 배플노조가 보고 참고를 할 수도 있겠죠. 어쨌든 간에 뭐 이제 1차 협상 내용에 대해서 공개를 했기 때문에 제가 찾아보고 좀 이렇게 넓게 공개를 해줘가지고 안 찾아봤으면 좋겠는데, 안 찾아보고 자연히 좀 이렇게 들었으면 좋겠는데, 좀 어떻게 보면은 좀 살짝 폐쇄적이잖아요. 근데 폐쇄적이라는 거는 사실이기 때문에 그걸 좀 찾아봐야 이제 알 수 있는 그런 문제라서 다음부터는 협상을 하면 그냥 이렇게 이렇게 협상했다 하고 뭐 하나 줬으면 좋겠어요, 저한테. 예. 뭐 이렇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아침 영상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